이게 또 카타리나가 다이애나로 라인전은 되게 쉽거든요. 라인전만. 문제는 저 녀석이 bottom으로 뛰어버리는 순간 바로 그냥 게임 장르가 변해버리죠. 카타리나를 피해라. 바로 그냥 카타 피하기 게임이 되어버림. 제가 저 녀석을 <laughs> 잘 억제를 해야 될 텐데 그게 될란지 모르겠네. 아, 약간 좀 무서운데? 오공 갱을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 갱 왔을... 아, 왔다. 뻔했죠? <laughs> 이 턴에 얘가 앞무빙을 칠 수가 없거든요? 치면 안됨 구조상. 얘가 앞무빙을. 야, 안돼 탈론아, 너 죽어. 그러다. 그러다 진짜 죽어!
퍼스트.
오공이. <laughs> 아니 탈론님 이거 좀 살려줘요. 한 번만 더 살려주면 안 될까? 나 좀.
밤을 받아들여.
탈론님 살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적을 처치.
좋은 호흡이었어. 근데 지금쯤 뭔가 해줘야 돼. 호응을 도와줘. 아니 너무 늦... 오케이.
저들은
아, Q가 이상하게 나갔는디?
지하
아, 에바. 아니 Q 왜 이렇게 짧게 나갔어? <laughs> 아니 어이 내 Q 사고 났는디?
적이 학살 중. 학살 중.
그 <clears throat> 어, 잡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왜 이렇게 세냐?
전장의 지배자.
야, 육 킬 탈론 이거 누가 막냐? 두 칸 잘하면 두 칸? 누가 안 막으러만 오면? 무지성으로 깨? 어, 깨겠다.
포탑을 파괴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죽은 거 같죠? 아무래도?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야야, 몇 명이 오는 거요? <laughs> 탈론 궁이 없어서 좀 위험한데?
제압.
아이고, 야, 이거는 안 하는 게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 근데 이 정도면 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 어, 맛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번쩍. 탈론이 잡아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잠깐만요. 괜찮은 걸까? 아, 이거 top 뛰어야 돼. 이건 아무리 봐도 무조건 전령 가긴 가야겠다. 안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임. 사이드를 돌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위에서 무조건 싸움 터져가지고 안 싸울 수가 없음. 안 갈 수가 없네. 크샨테 오긴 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아, 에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뭐 안되나? 왕자님!
더블 킬.
왕자님! <laughs> 왕자님 제발! 뭐라도 해줘. <laughs> 아이고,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텔포까지. 보여줘. 크샨테 궁 있잖아. 궁! 후후! 지금! 아, 이깝이요. <laughs> 이거 나 밀면은 여기서 카타 보면 되잖아. 탈로나 너가.
학살 중.
나이스. 오, 좋은데요? 이거 라인 미드 밀면서 올라가자. 어? 풀. 풀 써, 이 녀석아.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잠깐만.
제압.
왜, 왜 이렇게 됨? 아, 누구세요? 어이, 탈론의 판단이 좀 많이 아쉬운데?
더블 킬.
아무무 쫓아가지 그랬냐? 무무 잡는 게 나았을 텐데.
적이
아, 잠깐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맞아? 막 들어가면 안 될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했습니다.
누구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 이것도 이러면 안 되는데. 이제 아무무 공 맞고 다 죽는다. 야야야, 너흰 가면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 이제 카타리나 가고 다 죽을 텐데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라이, 아이씨. 근데 끝난 거 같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래. 와우. 들봐.
아군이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너가 나보다 잘 컸니?
포탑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어질어질하다. <laughs>
소환사분의
실수했죠. 하면 안 될 실수를 해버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 손해는 아니죠. 킬각을 한번 잡아보죠. 패시브 쌓아놓고. 까비요. E를 썼으면 잡았는데 E를 못 써서 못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 녀석아. 너 미쳤구나. 야, 그 피로 씨 안 뺀 건 선 세게 넘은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갈래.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바텀은 무난하게만 가면은 한타 가면은 넘어가면 할만한 조합이었거든요. 그냥 십구 대스를 박아버릴 줄은 몰랐지. 장난하냐고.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문도겠지. 누가 하겠어 반대를. 아, 그냥 기분이 나빠. 아, 진 거는 기분이 별로 안 나쁜데 그냥 내 시간을 날린 게 기분이 나빠.
신고하신 내역이 확인되어 해당 플레이어에게 게임 이용 제한 조치가 적용되었습니다. <laughs> 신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laughs> 던지는 건 좀 아니지. <clears throat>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더 해볼만 하지 않나? 우리 뭐 안 되나? 그렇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멀리서 Q만 견제하는 느낌으로 가야겠다. 갱 아니면은 좀 잡기가 힘들어 보이, 보이긴 하네요. 확실히. 감전만, 감전만 터트려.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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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잘하면 킬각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바로 집 가야 될 듯함. 깜짝 놀랄 걸 한 대 맞아보면 너? 너 잘못 맞으면 훅 간다, 친구야. 잘못 맞으면 훅 가, 이 녀석아. 한 번 더. 난 레드라고. 몰라, 몰라. 그냥 Q만 맞춰놔. <laughs> 아, 아. 기네. 누구세요? 아이, 좀 아쉬운데요, 이거 살짝. 어, 야, 이게 끌려? 아니, 이게 끌려?
제압되었습니다.
헉. <laughs>
적을
뭐야? <laughs> 뭐야? 그냥 터져버렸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령 치나? 저거? 아, 비에고가? 맞네요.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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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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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아씨 진짜.
더블 킬.
아, 이거 꼭 채팅 쳐가지고 문제 일으키네. 왜? 아니 아니 그 엔터키를 빼면 안 돼 얘들아 좀? <laughs> 어, 뭐야, good.
적을 처치.
<laughs> 잡았네. 어, 뭐야, 조졌는데? <laughs> 뭐 이런 판도 있다. 야, 나 감전 들고 게임을 이겨본 적이 없네 진짜. 프리시즌 들어서 감전만 들면 지는 병에 걸렸어. 뭐해 거기서 넌 또. <laughs> 그만 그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만해. 난 이미 어, 집 못 갔어. 그냥 걔 어지러워. 뭐하는겨 이게. 이게 뭐여. <laughs> 아니 야, 진짜 어지럽네 좀. 심하게 어지러운데요.
퍼스트 블러드.
아, 이게 너 입에 들어간다고?
처치했습니다.
그 날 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 그거 더 가는 거 맞아? 그거 아닌 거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 그걸 왜 갔어? 아이, 개잘 피해 이 녀석. 정체가 뭐여? 무림 고수요?
나이스. 또 이득은 뭐 많이 봤네요. 이득은 많이 봤다. 아니 왜 이러냐 자꾸. 지금은 템 차이가 그냥 많이 나서 내가 무조건 이기는데? <laughs> 이렇게 싸우면? 아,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야야야야 쉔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쏘리. 와든 거 같은데 여기? 보였잖아.
학살 중입니다.
<laughs> 뭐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좀 잘 크긴 했다. 어. 성장이 괜찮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왜 난 정상적인 게임을 구경해본 적이 없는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어 처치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왜 이제 왔어 레오나?
파괴되었습니다.
왜 이제 왔냐고. 아, 미포 빈산디? 아니 미드 와봐. 미드 한타 꿍 이게 아니잖아 게임이. 아, 바, 야 이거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그래 결국 이렇게 되겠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죽이고 싶다 진짜. 아. 아니 어떻게 게임이 이래. 아니 요 며칠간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